한소연, 나이 30세. 안경회사 프리즘 홍보팀 5년차 대리. 싸가지 없다고 뒷말 꽤나 들어도 별로 신경 안 쓰는 타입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맘도 여리고 상처도 잘 받죠.
어떻게 그런 것까지.
세계 최초의 개인형 홀로그램 인공지능 홀로를 소개합니다.
어머! 누구세요? 홀로 근데 너 진짜 진짜 사랑한 것도 말이지. 요 입술도 그렇고. 다시 누구야?
홀로 베타 버전의 모델이자 홀로를 만든 장본인 고난도라고 합니다. 흥미로운 베타 테스터긴 하네. 내가 도와줄게요. 더 이상 외롭지 않게.
한소연한테 집착하는 이유가 뭔데?
소연이랑 뽀뽀한 것 때문에? 닥쳐!
너랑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.
홀로글래스 드디어 찾은 것 같네.
소연아! 홀로가 법을 어겼어. 고작 이 여자 때문에. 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도록 프로그램된 거지 진짜 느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. 아니, 확실히 느꼈어. 알고 싶어. 소연이의 마음을. 그리고 네 마음도.
사람과 인공지능이 사랑을 할 수 있을까?